베드로는 사방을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사는 성도들을 방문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리더급이었기 때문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들을 살피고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룻다에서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자리에 누워 있었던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애니아에게 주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 일으킵니다. 그런데 룻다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욥바에서 다른 일이 일어났습니다. 룻다와 욥바의 거리는 십칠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이 욥바는 큰 항구 도시였습니다. 성전을 지을 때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여러 나무들을 이제 바다로 띄워보낸 곳이 이 욥바였습니다. 그리고 요나서에 나오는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라고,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그 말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가기 위해 배를 탔던 항구가 바로 이 욥바입니다. 아무튼 이 욥바에서 다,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는데 이름이 도르가라고도 불렸습니다. 그런데 이 다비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죽으면 이제 천국으로 잘 가시오 이렇게 보내주면 되는데 욥바에 있는 공동체는 이 다비다의 시신을 씻겨서 다락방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가까운 룻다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이 공동체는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에게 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욥바에 오게 됩니다. 다비다가 살아있을 때 구제와 섬김과 사랑을 많이 실천했는데 그것을 가장 많이 경험했던 그 과부들이 베드로 곁에서 울면서 다비다가 생전에 자신들에게 만들어준 속옷과 겉옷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많은 섬김을 받았습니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기도합니다. 살려달라고. 그리고 다비다가 눈을 뜨게 되고 살아나게 됩니다. 오늘 두 가지 기적이 나오는데 이것을 통해서 성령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의 능-, 성령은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능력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을 보면 그런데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다. 그 이름은 그리스 말로 번역하면 도르가인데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
그 무렵에 이 여자가 병에 들어 죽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시신을 씻겨서 다락방에 두었다. 룻다는 욥바와 가까운 곳이다. 제자들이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말을 듣고 두 사람을 그에게로 보내서 지체하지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서 심부름꾼과 함께 갔다. 베드로가 그곳에 이르니 사람들이 그를 다락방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과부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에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다 보내어 내보여 주었다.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였다. 그리고 시신 쪽으로 몸을 돌려서 다비다여 일어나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 여자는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서 앉았다. 룻다에 있었던 베드로는 욥바로 옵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다비다를 살려달라고 기도해달라고 했고 베드로는 그 기도를 통해 다비다가 살아난 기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비다 같은 경우는 성경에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오늘 다비다 말고 성경에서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약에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서 숨이 끊어졌을 때 그 아이를 살려냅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수넴 여인, 여인의 아들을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셨습니다. 딸이 아파서 예수님을 모시고 가다가 길에서 가던 길에 아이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예수님을 모셔올 필요가 없어졌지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살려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인성으로 들어가셨는데 그곳에서 아들을 메고 나오는 한 과부를 만나게 되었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 아들을 살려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고 다비다가 다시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성경에 아픈 사람을 그리고 아픈 자신을 고쳐달라고 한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죽은 사람을 살려달라고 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물론 수넴 여인이 엘리사가 살려줄 것을 믿고 아들을 데려왔지만 오늘 말씀처럼 온 공동, 공동체가 이 사람을 좀 살려달라고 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초대 공동체에 다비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 죽고 아파서 죽고 병으로 죽고 사고로 죽고 많은 사람이 죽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가까운 동네에 있었던 베드로까지 데려와서 살려달라고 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다비다는 초대 공동체 가운데 그런 존재였습니다. 다비다에 대한 성경의 성, 설명은 착한 일을 하고 구제에 힘을 썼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부들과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갔을 때 과부들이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면서 다비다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만들어준 여러 가지 옷과 겉옷과 속옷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을 다비다에게서 받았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단지 착한 일을 하고 구제에 힘을 썼다고 해서 욥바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기도했을까? 단지 그 이유에서 그랬을까? 질문했을 땐 또 다른 이유가 있겠다 싶었습니다. 다비다가 재정적으로도 넉넉한 삶을 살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베풀고 섬기고 도와주려면 뭔가 여유가 있어야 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비다가 돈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비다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다비다를 다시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또 다비다가 성격이 좋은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온유하고 자상한 성격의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 그렇다고 해서 다비다가 죽었을 때 하나님께 다시 살려달라고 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비다가 없으면 어떻게 사나, 우리 교회 다비다가 없으면 우리 교회 어떡하나, 그래서 정말 마음으로부터 간절하게 하나님께 그 사람만큼은 다시 살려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데에는 단순히 성격 문제도 아니고 그가 부유한 사람이었던 것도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다비다를 소개하는 구절을 보면 욥바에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는 남성 중심의 사회였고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여성인 다비다를 제자라고 부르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다비다는 성경이 사람을 섬기고 돕고 사랑했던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비다를 볼 때 예수님을 보는 것 같지 않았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이미 죽어서 천국에 간 그 다비다를 다시 살려달라고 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다비다를 보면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죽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다시 살려달라고 기도할까 생각해 보면서 어떻게 하면 다비다 같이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진정으로 섬길 수 있을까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다비다처럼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비다처럼 살아봐야겠다, 오늘부터 다짐을 하고 결심을 한다고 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는 가족에게조차 진정한 사랑을 베풀 수도 없고 진정한 도움을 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정말 전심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살 수 있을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사랑할 힘도 주시고 섬길 능력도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강원도 예수원에서 사역하셨던 대천덕 신부님은 성공회 신부님이었는데 그분 할아버지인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의 글에는 성령 충만이 자주 강조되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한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왜 이렇게까지 성령 충만을 강조하실까? 그 이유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 나는 너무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십니다. 그리고 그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다고 느껴서 느끼지 못할 때 함부로 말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말하면 실언이 되기 쉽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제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저의 결정은 잘못될 가능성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은 이처럼 성령 충만을 사모했습니다. 우리도 오늘 성령 충만을 구하길 소망합니다. 다비다가 죽자 사람들이 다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비다가 정말 전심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섬겼기 때문입니다. 다비다를 보면 예수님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행동에, 그녀의 말에 예수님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성령께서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을 다비다 마음 안에 왕으로 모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제도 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이 모든 능력과 마음을 주신 거라 믿습니다. 다비다는 성령으로 살던 사람입니다. 우리도 오늘 성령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도 똑같이 성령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의 왕으로 모실 때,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할 때 성령은 우리에게 사랑할 마음도 섬길 능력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사랑의 마음과 섬김의 마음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은 우리를 살게 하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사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을 보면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서 그 여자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그 여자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었다. 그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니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묵었다. 여제자라고 불리는 다비다가 살아났습니다. 이 일이 온 욥바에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가지 기적, 룻다에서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 있었던 애니아, 그리고 욥바에서 죽었던 여제자 다비다가 죽었다 살아난 이 두 기적의 결말에 대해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살아났고 치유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를 통해 일어난 두 가지 기적은 기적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왔던 이전에 있었던 모든 기적들도 앞으로 일어날 모든 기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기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기적 뒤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고 그 동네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와, 놀랍다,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적은 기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 주님께로 나아가는 수단으로 주님은 성령님을 사용하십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주님을 믿게 되는 역사도 일어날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유대인들을 넘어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의 문을 여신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베드로는 여러 날 동안 욥바에서 시몬이라고 하는 무두장이 집에 머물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무두장이의 집에 머물지 않습니다. 무두장이는 죽은 짐승을 다루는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은 짐승을 다루는 일은 그 사람을 의식상 더럽게 만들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제단에서 짐승을 잡으면 그 피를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 치우거나 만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만지지 않았습니다. 성전의 막일꾼이었던 느디님 사람들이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무두장이 집에 머물렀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단순히 무두장이 집에 머물렀네, 지낼 곳이 없었나? 이게 아니라 아, 유대인들이 더럽다고 여기는 무두장이에게, 그리고 오늘 룻다와 욥바의 일이 고넬료와 이방인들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면서 성령의 역사가 주님을 믿게 되는 역사로 이어지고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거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방인들에게까지도 그 역사가 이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일이, 이 성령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져서 내일 우리가 만나게 될 고넬료까지 이어집니다. 베드로가 처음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건입니다. 성령은 복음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계속해서 흐르게 하십니다. 거룩하지 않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까지, 개라고 표현될 만큼 무시하던 존재들에게까지 복음이 흐르게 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이 흐르게 하십니다. 코카콜라 회사는 코카콜라 식민지라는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에 코카콜라 지사를 세우겠다는 전략입니다. 유엔 가입국 수보다 코카콜라 지사가 있는 나라가 더 많다고 합니다. 미국이 수교하고 있는 나라보다 코카콜라 회사가 수교하고 있는 나라가 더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카콜라가 길을 뚫으면 그 뒤를 미국 대사가 따라온다, 이런 말이 생길 정도라고 합니다. 코카콜라를 마실 때에는 계절이 없습니다. 백 년이 조금 넘은 코카콜라와 이천 년이 된 복음을 비교하면 복음은 부끄러움을 느껴야 합니다. 코카콜라는 초마다 사만 명의 입에 넣어집니다. 지금 벌써 십이만 명이 마셨습니다. 코카콜라는 생명을 단축시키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은 영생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님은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기적의 목적은 치유하고 놀랍게 사람들의 흥미를 끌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두 가지 기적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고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사건은 계속해서 이어져서 이방인들에게까지 올라 흘러갑니다. 이방인들이 살게 되는 역사까지 이어집니다. 한국교회에 처음 부흥이 막 일어났을 때 많은 기적이 일어났다고 들었습니다. 불과 몇십 년 전에 놀라운 일들과 간증들을 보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런 기적을 보지 못했습니다. 성경이나 책을 통해서만 봤습니다. 사도행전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런 기적이 저에게 일어나지 않고 성령 충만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 방언이나 예언이나 환상이나 이런 것이 없어서 낙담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기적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 주님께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에 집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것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까지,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두 가지 기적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아가고 이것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면서 기적은 흥미를 끌게 하고 고침을 받고 그런 목적도 있지만 진짜 목적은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임을 붙잡게 됩니다. 결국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한국에 부흥이 일어났을 때 그때는 성령님은 기적으로, 놀라운 역사로, 치유로 사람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기적으로 보여주셨다면 지금은 다릅니다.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말로 성령을 드러내게 하신다고 붙잡게 됩니다. 성령의 진짜 능력은 기적도 물론 능력이지만, 중풍병이 낫고 죽은 사람이 사는 것도 기적이고 능력이지만 진짜 능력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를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병고침의 은사가 없다고, 방언하지 못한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 성령이 우리를 살게 하신다고. 이것이 진짜 기적이고 능력입니다. 성령님은 기적으로 끝이 아니라 복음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더 나아가 우리가 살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살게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그 성령님을 의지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두 번째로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성령님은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살게 하신다는 것을 붙잡았습니다. 다비다가 죽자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것은 다비다가 돈이 많아서, 다비다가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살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마음을 다해 섬겼습니다. 그 능력은 다비다의 성품이나 달란트가 아닙니다. 다비다 안에 계신 성령이 주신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기적으로 끝나지 않고 복음을 받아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더 나아가 이방인들, 거룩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더럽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이 이어지게 하시고 그들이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진짜 기적이고 능력임을 오늘 함께 붙잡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님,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사랑의 마음과 섬김의 마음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성품으로, 우리의 어떤 것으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가족에게조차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가능하십니다. 우리가 그 성령으로 살 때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우리 안에 사랑의 마음, 섬김의 마음을 흘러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사랑의 마음, 섬김의 마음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우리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한 성령님, 이 시간